안녕하세요. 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길거리에서 잡던 택시를 요즘은 앱을 이용해서 부르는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었는데요. 하지만 택시 호출 앱도 사용하다 보니 불편한 점이 있지 않으신가요? 저희 교통공학 및 실험 티티엠, To The Mobility 조에서 last mile에서 이용자와 택시 간 접근성을 개선시킨 two-way mobility 서비스를 통해 택시 호출 어플리케이션을 개선해 보았습니다. 네, 먼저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아이디어는 택시를 타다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불편한 점에서 시작하였는데요. 택시 이용자들은 한 번쯤 택시의 last mile, 즉 출발지와 도착지에서의 승하차 시 정확한 경로 안내가 이루어지지 않아 오랜 시간이 걸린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례는 좁은 길 또는 지방 지역에서 특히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러한 last mile 문제가 발생하면 택시 최소 운행 시간보다 많은 시간을 운행에 소요하게 되고 특히 출발지에서 승객의 대기 시간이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사례가 비단 한두 명만의 사례가 아닌 게 그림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더 빠른 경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회하여 경로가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님들을 대상으로 진행된 인터뷰에서 열 건 중 여덟 건 정도 출발지, 목적지 위치를 제대로 찾지 못하고 있다라는 통계가 나올 정도로 last mile 이슈는 택시 시장의 중대한 문제점입니다. 택시의 last mile 이슈를 줄일 수 있다면 대기시간과 운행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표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택시 호출 앱을 이용하는 이유로 대기시간의 절약과 의사소통의 불필요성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택시의 last mile 이슈가 해결된다면 대기시간이 효율적으로 절약될 것이고 현재 통화나 대화로밖에 이루어질 수 없는 정확한 승하차 위치에 대한 의사소통이 줄어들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저희 서비스는 택시 호출 앱을 이용하는 이유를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은 서울특별시 택시 운송사업조합 홈페이지에 택시 이용 민원 게시판에 올라와 있는 글들 중 일부인데요. 보시는 글들과 같이 경로 우회 문제와 의사소통 시 불친절 문제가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last mile 이슈를 해결한다면 이러한 기사와 승객 간 갈등 상황들이 줄어들어 택시 시장의 부정적인 면을 줄이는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last mile에서의 부정확한 경로 안내는 많은 경제적, 사회적 문제들을 유발시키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택시의 last mile 이슈를 해결하여 이 문제점들을 극복해보려 합니다. 승차 위치까지의 경로는 실제 승차를 위해 현재 대기하고 있는 이용자 입장에서 가장 잘 보여질 수 있다 판단하여 현재 택시 호출 어플리케이션에서 이용자 입장에서 last mile에서의 경로 및 탑승 위치를 추천해주는 어플리케이션 및 인터페이스를 만들어 보려 합니다.
네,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보자면 현재 택시 호출 어플리케이션은 택시를 호출하면 현재 택시의 위치와 탑승 위치 사이 경로를 자동으로 파악하여 이를 기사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좁은 길 혹은 혼잡한 길에서의 경로 데이터가 부족하여 현재 제공된 경로와 실제 최단 경로 사이 오류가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정으로 승객의 대기 시간이 늘어나고 택시의 경로를 이용자 입장에서 바꾸기 위해서는 이용자와 기사 간 전화를 통한 직접적인 의사소통을 해야 하기에 택시 호출 앱의 장점이었던 대기 시간의 감소와 의사소통의 불필요성의 의미가 퇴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이용자 입장에서 last mile에서의 경로 및 탑승 위치를 추천해주는 인터페이스를 개발해보려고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미 존재하는 지도 앱에서의 경로 추천 서비스를 활용해 개발하고, 장기적으로는 경로 추천을 거치며 쌓아진 이용자들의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강화학습 알고리즘을 이용해 어플리케이션을 더욱 개선해 나아갈 것입니다. 해결 방안에 대해 자세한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제 해결 방안에 대해 발표하게 된 김석태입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안에 앞서 아이디어의 기본적인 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네이버 지도가 실행되는 장면입니다. 현재 네이버 지도와 같이 기존의 지도 서비스들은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해주면 여러 경로를 추천해주고 이용자가 추천된 경로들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예시에서는 두 개의 경로를 추천해주고 이 중 더 빠른 경로를 가장 위에 보여줍니다. 이용자는 이 경로 중 본인이 선택하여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들은 자신이 거주하거나 혹은 자주 이용하는 존의 교통 상황에 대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점을 이용해 여러 길찾기 서비스와 연동하여 택시 호출에도 적용한다면 last mile에서의 부족한 데이터를 극복하고 더 적극적인 two-way mobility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또 이를 바탕으로 단순히 지도 서비스를 연동시키는 것을 넘어서 추천 경로 중 이용자들이 선택한 경로에 대한 데이터를 강화학습을 이용하여 이용자 개개인의 특성을 반영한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행 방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안하는 서비스의 실행 방안을 크게 두 기간으로 나누었습니다. 축적된 데이터가 적은 서비스 초기 상황에서의 단기 전략, 그리고 데이터가 충분히 쌓인 후의 장기 전략으로 나누어서 운영할 것입니다. 먼저 단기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예시로 만든 인터페이스입니다.
택시가 이용자에게 배정이 되면 기존 방식과 마찬가지로 일단 지도상 최단 경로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최단 경로 외에도 이와 함께 다른 지도 어플리케이션과 연동하여 다른 어플리케이션이 추천하는 다양한 경로들을 함께 표시합니다. 다른 어플리케이션이 추천해준 경로임을 밝혀 택시 운전자 또한 이용자가 선택한 경로를 신뢰할 수 있게 합니다. 이용자들은 표시된 경로들 중에서 자신의 기호 또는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제공된 경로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림 속의 지도는 실제 서울대학교 주변입니다. 빨간 점은 현재 이용자의 위치, 초록색 점은 택시 위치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지도상에는 경로 일이 경로 이보다 더 빠르게 갈 수 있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택시 호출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여 택시를 호출하면 최단 경로, 즉 첫 번째 그림과 같이 경로 일로 택시를 안내합니다. 그러나 해당 도로는 주정차되어 있는 차량들로 인해 실제로는 주행이 힘든 경로입니다. 실제로 이용 가능한 경로는 지도상의 최단 거리인 경로 일이 아닌 좀 돌아가야 하는 두 번째 그림에서 보이는 경로 이입니다. 따라서 이 예시와 같은 경우 이용자는 본인이 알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 어플리케이션과 연동된 경로들 중 하나를 선택하여, 즉 이 경우에는 경로 이를 선택하여 택시가 해당 경로로 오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이용자들의 이용 경로 선택 데이터들과 이외의 탑승 위치, 시간, 이용자 특성 등과 같은 데이터들을 토대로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인 이후부터는 장기 전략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축적한 데이터를 이용하여 이용자들이 많이 선택한 위치들을 탑승 위치 후보군으로 두고 선택 빈도와 이용자까지의 거리 등을 고려해 탑승 위치를 추천해줍니다. 탑승 위치 선택이 완료되면 단기 전략과 마찬가지로 이용자가 선택한 위치로의 택시 추천 경로를 제시해주고 이용자는 경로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탑승 위치 추천은 이용자의 탑승 위치와 경로 선택, 택시에 도착하는 데 걸린 시간을 인풋 데이터로 사용하는 강화학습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강화학습의 특성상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효율적인 탑승 위치 추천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강화학습이 이루어진다면 사용자의 피드백을 이용해 사용자의 선호도를 학습하여 이용자의 개인별 특성에 맞는 경로를 추천하는 맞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한 구체적인 방식은 아래 논문에 잘 나와 있고, 이 방법을 이용해 이용자별 맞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만들어 본 인터페이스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지역과 같은 지역입니다. 만약 택시를 앞서 보여드린 위치와 같은 곳에서 호출한다고 하면 실제로 많은 승하차가 이루어졌던 택시 타기에 더 적합한 위치를 추천해줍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그림에서 이용자의 위치에서 멀지 않은 곳에 많은 승하차가 이루어진 사거리가 있다고 하면 해당 위치를 추천해줍니다. 이용자는 이 위치가 이용자 본인이 현재 위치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면 그 위치를 선택하고 택시를 선택한 위치로 안내하는 방식입니다. 또 기존에 수립, 수집했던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용자들에게 맞춤형 정보를 제공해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용자가 있는 위치 주변에서 가장 많이 이용한 탑승 위치에 이를 표현해주고 이용 횟수 등을 제공해주면 이용자가 해당 추천 내용을 더 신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유사 사례와의 차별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가장 많이 이용되는 카카오티와 같이 대부분의 택시 호출 어플리케이션 역시 탑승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치를 조절하는데 이용자가 직접 손으로 수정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어떤 정보도 제공되지 않습니다. 또 last mile 등의 정보 부족으로 단순하게 택시 위치에서 이용자의 위치까지 최단 경로만을 제공합니다. 이와 달리 저희가 제안하는 서비스는 같은 존 내의 이용자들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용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탑승 위치와 경로를 추천해줍니다. 또 강화학습을 통해 이용자 개개인에 맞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의 last mile에서의 정보 부족을 해결하고 좀 더 적극적인 이용자 친화적인 two-way mobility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기존 택시 호출 어플리케이션이 가지는 last mile에서의 정보 부족으로 인한 한계를 극복하고자 여러 어플리케이션과 연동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더 나아가 탑승 위치를 제공하고 강화학습을 통해 이용자 맞춤 경로 및 탑승 위치를 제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구상한 본 서비스가 가져올 효과와 향후 이 효과를 발전시킬 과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서비스는 택시의 last mile 이슈를 해결하면서 택시 대기 시간의 감소, 기사 이용자 간 직접적 의사소통의 감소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한마디로 경제적, 시간적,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이득이 되는 효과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향후 이러한 효과를 발전시키기 위해 본 서비스를 개선해 나아갈 계획인데요. 먼저 구상해둔 강화학습 알고리즘을 이용자들에게 더욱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강화학습의 정확도를 서비스를 진행하며 점진적으로 개선시켜 나아갈 것입니다. 또한 현재 새로운 교통수단으로 떠오른 personal mobility와 연계를 통해 택시 운행 시간을 줄여보는 방안도 생각 중인데요. 도로 혼잡도가 높아 택시를 이용하는 것보다 전동 킥보드 등의 personal mobility를 이용하는 것이 시간 경제적으로 효율적일 때 어플 내에서 자동으로 요금 위치를 제시해주어 이용자가 다른 수단도 선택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Personal mobility로 어느 위치까지 이동한 후 택시를 이용해야 시간과 금액의 효율이 높아지는지 계산하는 알고리즘 방식도 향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택시와 personal mobility의 개체가 상대적으로 적은 비수도권에서의 서비스 적용 방안을 도입하여 비수도권에서도 쉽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참고한 참고 문헌들입니다. 지금까지 택시 호출 어플리케이션의 last mile 이슈 개선을 발표한 교통공학 및 실험 티티엠 조였습니다. 질의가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